안녕하세요, 시아님들. 오늘은 폼롤러로 하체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. 폼롤러를 오른쪽에 두시고 반무릎한 상태로 준비해주세요. 오른쪽 다리를 폼롤러 앞쪽으로 쭉 뻗어서 발바닥을 내려놓고 왼쪽 허벅지 앞쪽을 먼저 스트레칭 해줄게요. 왼쪽 허벅지 앞쪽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. 복부 힘을 꽉 잡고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해주실게요. 오른쪽 골반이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천천히 폼롤러를 뒤쪽으로 쭈르르 가져와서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펴줍니다. 종아리 앞쪽과 허벅지 뒤쪽에 느낌이 조금씩 느껴지셔야 되세요. 바닥에 손가락을 짚으실 수 있으면 짚으시고 그게 너무 힘드시다면 폼롤러를 잡고 스트레칭을 해주셔도 됩니다. 이번엔 발가락을 잡아당겨서 오른쪽 종아리 뒤쪽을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. 허벅지 뒤쪽도 스트레칭 되는 거를 느끼실 수 있어요. 조금 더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. 호흡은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줍니다. 자, 천천히 반대쪽도 해볼게요. 왼쪽 다리를 폼롤러 앞쪽으로 보내주세요. 오른쪽 골반 앞쪽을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엉덩이를 조금씩 더 바닥으로 낮춰주실 거예요. 복부 힘을 꽉 잡고 갑니다. 호흡하실게요. 자, 이제 천천히 몸을 뒤로 쭉 밀어내서 왼쪽 무릎을 펴줍니다. 발바닥 바닥 꽉 붙인 상태로 종아리 앞쪽이 좀 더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상체를 조금 더 숙이실 수 있으면 한번 숙여 보실게요. 발가락을 내 몸 쪽으로 이번엔 잡아당겨서 왼쪽 종아리 뒤쪽과 허벅지 뒤쪽을 천천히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. 호흡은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줍니다. 자, 천천히 다리 내려놓으실 거고요. 두 손으로 폼롤러를 잡고 앞쪽으로 쭉 밀어내서 가슴이 활짝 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시원하게끔 등 한번 말았다가 다시 한번 밀어내면서 가슴 활짝 펴줍니다. 천천히 제자리로 올라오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 다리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다리 골반과 허벅지 사이에다가 두고 잠시 멈춰 있을 거예요. 너무 아프다면 꽉 누르지 마시고 위에 있는 다리로 지탱해서 좀 덜 압박이 가해지도록 해주세요. 천천히 폼롤러를 조금 더 밑으로 내려줍니다.
그 상태에서 잠깐 멈춰줄게요. 너무 아프시면 억지로 버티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번에 위에 있는 다리도 그대로 왼쪽 다리 위로 올려두셔서 무게를 조금 더 더해줍니다. 너무 아프시다면 방금처럼 윗다리로 지탱하고 계셔도 괜찮아요. 나는 좀 참을만 한데 하시는 분들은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여주면서 근막을 풀어주세요. 복부 힘 잡고 가시면 더욱 좋아요. 자, 이제 허벅지 앞쪽을 조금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힘을 좀 빼고 하셔야지 허벅지 앞쪽이 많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다리에 힘을 조금 빼시고 복부에 힘을 좀 더 주셔서 천천히 앞뒤로 움직여줍니다. 그러면 허벅지 앞쪽 근막이 시원하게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. 골반과 허벅지 사이에다가 딱 두시고 잠깐 버텨줄게요. 자, 조금 더 내려서 허벅지 바깥쪽, 좀 더 내려서 윗다리를 올려줍니다. 자, 이제 왔다 갔다 천천히 굴리면서 허벅지 바깥쪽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세요. 굉장히 시원하시죠? 너무 아프시면 억지로 하지 말고 윗다리로 바닥을 지탱하셔서 좀 덜 아프게 해주시면 되세요. 자, 이제 천천히 제자리 내려옵니다. 자, 이제 종아리 스트레칭 해주실 건데요. 다리를 꼬아서 윗다리로 아랫다리를 꽉 눌러서 왔다 갔다 와이퍼 움직이듯이 왔다 갔다 해주세요. 폼롤러를 조금 더 내려서 종아리 쪽도, 종아리 아래쪽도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줍니다. 종아리 알이 시원하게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오른쪽 다리, 종아리 쪽을 왔다 갔다 풀어줍니다. 윗다리로 세게 누를수록 조금 더 자극이 강하게 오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좀 더 위에도 한 번 더 마사지 해주실게요. 천천히 몸을 이제 일으켜 주시고 정강이 뼈에다가 폼롤러를 갖다 대줍니다. 손으로 바닥을 천천히 짚어주실 거고요. 왔다 갔다 앞뒤로 움직여주세요. 종아리에 알이 좀 많으신 분들은 정강이뼈 앞쪽, 자, 정강이뼈 앞쪽 근육을 많이 풀어주시면은 굉장히 시원하고 알도 많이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조금 더 해볼게요. 느낌이 많이 느껴지지 않는다면은 조금 딱딱한 폼롤러를 사용하시면 더욱더 자극이 많이 오실 수 있어요.
자, 이제 천천히 일어나셔서요. 자, 이번엔 다리 뒤쪽으로 폼 롤러를 옮길 겁니다. 종아리에다가 딱 갖다 대주시고 엉덩이로 살짝 폼 롤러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종아리 뒤쪽과 엉덩이 허벅지 뒤쪽이 살짝 눌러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다리 붓기 빼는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너무 아프시다면 엉덩이를 하늘 쪽으로 살짝 들어 올리셔도 되고요. 좀 시원한 느낌이 많이 느껴지면은 조금 더 몸무게를 실어서 뒤쪽으로 폼 롤러를 꽉 눌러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이제 천천히 일어나셔서요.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편안하게 앉아주실 거예요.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. 폼 롤러를 앞쪽으로 내려놔 주시고 두 손으로 천천히 굴려서 앞으로 상체를 숙여줍니다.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서 느껴지실 거예요. 가능하시다면 좀 더 내려가셔도 되시고요. 너무 아프시면 많이 내려가지 말고 위에서 버티고 계셔도 돼요. 천천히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왼쪽 다리 옆으로 쭉 피셔서 폼 롤러를 앞으로 천천히 굴려줍니다. 허벅지 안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이제 천천히 일어나셔서 두 다리를 한 번에 뻗어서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폼 롤러를 천천히 굴려주세요. 자, 너무 힘드신 분들은 두 다리를 뻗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한 다리씩 다시 한번 반복하셔도 됩니다. 호흡 천천히 해주실 거고요. 3초 뒤에 일어나 볼게요. 3, 2, 1. 자, 이제 폼 롤러를 옆으로 잠깐 정리해 주시고 앞바다리를 한 상태로 잠깐 다리를 한번 쓱쓱 문질러 주세요. 그리고 두 다리를 천천히 쭉 피셔서 탈탈탈탈 한 번만 털어주실게요. 다리가 굉장히 시원해지셨죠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